오빠, 드디어 월급날이야.
응, 기분이 좋아 보이네. 너 얼마 받았어?
나 백만 원이나 받았어.
동생아, 나도 오늘 백오십만 원 받았어. 이제 너의 대학 등록금 걱정은 없겠다. 이 돈 가져가서 학비를 내.
오빠, 우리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고 혼자 나 뒷바라지하느라 서른이 넘어서도 장가도 못 갔잖아. 다 나 때문이야.
바보야, 그런 소리 하지 마. 너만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사람 되면 오빠는 정말로 행복해.
그때 회사 사장이 나타났다.
경비 아저씨, 오늘 월급 받았다면서요? 누가 줬죠?
우리 회사 회계팀 왕 부장님이 주셨습니다.
백오십만 원과 백만 원 이상하네. 당신 둘 내 사무실로 와보세요. 김비서 왕 부장도 불러줘.
사무실에서 사장은 뜻밖의 말을 꺼냈다.
당신 남매의 어려운 집안 사정은 내가 다 알고 있어요. 여기 천만 원 가져가서 동생 등록금이랑 생활비로 쓰세요.
사장님, 이건 너무 큰 돈이에요.
괜찮아요. 열심히 공부해서 명문대 졸업 후 다시 우리 회사로 취직하러 와요.
하지만 사장의 진짜 목적은 따로 있었다.
경비원님, 우리 회사 경비원 월급이 삼백만 원인 거 알지? 인턴은 이백만 원이고. 그런데 오빠는 백오십만 원, 동생은 백만 원밖에 못 받았어. 그럼 누가 나머지를 가져갔을까?
이때 오만한 왕 부장이 들어왔다.
사장님, 저를 찾으셨습니까?
왕 부장님, 이 두 사람 월급 얼마씩 줬어요?
근로계약서에 쓰여진 대로 지급했습니다.
거짓말, 당신이 절반씩 떼먹었잖아. 게다가 우리 회사 인기상품 충전기 기획서 당신이 썼다고 했는데 그게 사실이야?
당연히 제가 썼죠. 그럼 누가 써요?
그럼 지금 설명해봐요.
왕 부장은 설명을 못하고 당황하며 더듬거렸다.
이건 충전하는 거고 핸드폰에 꽂으면 전기가 잘 통해요.
이때 남매 중 여동생이 나섰다.
사장님, 사실은 그 기획서 제가 썼어요.
뭐라고?
왕 부장님이 기획서 좀 써달라고 해서 여섯 개 정도 써드렸어요. 그때마다 십만 원씩 용돈도 주셨고요.
왕 부장은 얼굴이 새하얘졌다.
그럼 세나 씨가 직접 설명해봐.
동생은 막힘없이 설명하기 시작했다.
이 충전기는 독일 기술로 만들어진 자동 차단 기능이 있어서 충전이 완료되면 끊겨서 과충전에 걱정이 없고 배터리 수명도 십 배 늘어납니다.
사장은 박수를 쳤다.
훌륭해. 이런 숨은 인재가 우리 회사에 있었구나.
왕 부장은 무릎을 꿇었다.
죄송합니다. 제가 욕심이 너무 많았습니다.
왕 부장 오늘부로 당장 해고해요. 경찰서에 신고하기 전에 얼른 내 회사를 떠나세요.
사장님, 제가 이십 년 넘게 장기 근속했는데 한 번만 용서해 주시면 안 될까요?
그러면 이번 주까지 진심을 담아서 반성문 백 장 써서 오세요.
사장은 동생을 향해 환한 미소를 지었다.
세나 씨 혹시 우리 회사 신입 기획팀장으로 오지 않을래? 연봉 팔천만 원에 등록금도 전액 지원해줄게.
정말요? 저는 영광이죠. 감사합니다.
착한 사람은 복을 받고 나쁜 사람은 벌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부탁드려요.